바울은 자기 기준으로 자신을 평가하고 스스로 자랑하는 자들에 대하여 지혜 없는 자, 즉 어리석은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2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스스로를 비교할 것이 없는 낮은 자라고 말하였습니다. 사실 바울은 충분히 자기 자신을 자랑할 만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그 시대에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고 가말리엘 손하에서 율법을 배웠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가는 곳마다 복음의 놀라운 역사, 복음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가리켜 나는 내세울 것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 관계 안에서 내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어쩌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감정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바울은 여기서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내가 내 스스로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기준 안에서 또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가 자랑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자랑이 무엇이냐면 14절 말씀을 보시면 고린도 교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목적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각자 저마다 이 신앙생활을 하게 된 이유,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는지 각자 다를 거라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목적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신의 어떤 경제적인 이익을 위해, 아니면 그 인맥을 쌓기 위해 교회에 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그런 동기를 하더라도 저는 그분들이 예수님을 잘 만나셔서 정말 신앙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음의 능력을 경험해야 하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목적은 무엇이냐면 오직 복음이었습니다. 나의 유일한 신앙의 목적은 복음. 내 유익과 내 이익을 위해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위하여 자신이 살아갈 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근본적인 사실은 누군가로 인해 저 멀리서 선교사님들이 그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에 와서 복음을 전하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며 복음만을 자랑하길 원합니다.
저도 지나온 저의 사역의 여정을 보면 참 사역을 통해 이룬 열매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열매들을 살펴보면 제가 했던 것은 불과 얼마 되지 않습니다. 저는 조금만 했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제 사역 가운데 많은 동역자들을 보내주셔서 이 사역의 열매들을 함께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만 보십시오. 우리 교회에도 수많은 신실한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직분을 가지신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맡겨진 사명을 위해 최선을 다할 때 우리 교회가 이렇게 합력하여 아름다운 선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오직 자랑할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사람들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우리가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만 높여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고백이 늘 삶 속에서 습관처럼 이렇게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전신갑주를 보면 이 의의 흉배가 있습니다. 이 의라는 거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들, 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는 자들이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 안에서 신앙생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자신을 드러내는 순간 이 의의 흉배에서 이 의는 걷어짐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우리에게 쏘는 불화살 앞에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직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이것에 관심을 갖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 당연한 마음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인정하고 칭찬해도 주님께서 인정하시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평가에 흔들리지 마시고 오직 주님께서 기뻐하시며 칭찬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기억하며 오직 주님만을 자랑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저는 이 주 안에서라는 말씀이 참 좋습니다. 특별히 에베소서 1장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축복에 대해 전하고 있습니다. 맡겨진 사명 감당할 때 참 힘이 들 때도 있고 포기하고 싶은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를 격려하여 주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 안에서. 저도 혼자서 이렇게 기도할 때 참 앞으로 가야 할 길이 참 먼데 이것을 어떻게 가야 할까 고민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주 안에서 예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음성, 그 하나님의 위로, 말씀을 통한 그 격려를 통해 다시 새롭게 힘을 얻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걸어가는 삶의 현장마다 이 말씀이 나를 격려하여 주시고 말씀이 나를 확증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겸손함으로 주님의 이름을 높일 때, 그리고 주 안에서 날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새로운 힘을 얻어 맡겨진 사명을 향하여 믿음의 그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가 그것을 쟁취하시고 또 그것에 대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은혜와 은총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의 이 신실한 고백이 우리의 삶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매 순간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고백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선포되는 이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사역들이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 안에서 자랑하고 오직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안식과 격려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오직 복음만을 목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제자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간절한 마음으로 주 앞에 기도하는 제목들 하나하나마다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